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 오늘 며칠인가요? 십이월 이십일일 영상 시작할게요. 리뷰, 리뷰 영상인데 오늘은 또 남미 영상도 아니고 그냥 고수 초고순전도 아니고 여러분들한테 도움되는 그 교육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가일과 바이슨. 그 중에서 저 같은 경우는 가일, 바이슨 그 기술 중에서 좀 설명을 드리고 영상을 할게요. 영상 짧으니까. 어, 바이슨 기술 중에서 순차 입력이란 게 있어요. W를 무한으로 가일한테 매길 수 있는 기술인데 그게 되게 고급 기술이에요. 정인 유저들 중에서도 뭐 많아봤자 두세 명 완벽하게 할 수 있는 사람들, 그리고 뭐 조금씩 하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고요. 완벽하게 하는 사람이 거의 없을 정도의 고급 기술인데 저는 일단 그거, 그 기술을 손이 느려서 못해요. 그래서 손이 느린, 느린 바이슨들은 어떤 식으로 가일을 잡아야 될 것인지 뭐 그거에 관련해서 도움을 드리려고. 그래서 제가 궁극적으로 연습한 기술은 가일 장풍 뛰어넘는 더블 요거를 제가 연습해서 몸에 체득을 했어요. 물론 백 퍼센트 어, 확률로 걸리는 게 아니에요. 넘어가는 게 아닌데 뭐 몇몇 장면이 나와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리려고 어떤 장면에서 W가 뭐 건너가게 되느냐 그걸 한번 볼게요. 요 상대는 디카님이라고 어, fightcade 이제 정인 유저들이 fightcade를 오고 나서 지금 사실은 수비적인 부분에서 조금 완벽하지 않은 모습이 강했기 때문에 제가 뭐 게임은 금방 끝냈어요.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거는 장풍 뛰어넘는 기술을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만든 거고 디카님한테 양해를 구하고 지금 방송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요 장면을 한번 지켜보려고. 제가 뭐 안작한 손 실수한 거고요. 지금은 역치기 정말 잘 막으신 거고요. 역치기를 못 막으면 가일 입장에선 죽은 거예요. 자, 여기서 W가 또 나가야 되는데 바로 클, 히트가 돼야 되는데 제가 좀 손이 느렸어요. 이것도 네, 손이 느리다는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몸에 체득한 기술이 장풍 뛰어넘기예요. 그래서 그 장면을 몇 장면, 한 두 장면 정도 나오는데 요 다섯 번 매치에서 뭐 그걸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만든 거예요. 이렇게 페이크 넣고 저는 뭐 이기고 지는 게 중요한 건 어쨌든 간에 이, 이 영상도 그게 중요한 건 아니었고 저번에 만든 영상 중에서도 뭐 류랑 장계프 영상도 교육 영상 폴더에 따로 빼려고 그래요. 엊그저께는 류 대 베가전 어, 엑기스만 모아서 여러분들한테 교육 영상 만들 이런 이 거리 보이시죠? 뭐 자, 뭐 somersault kick 쳐맞은 게 문제가 아니고 장풍을 어떻게 뛰어넘었는지 그 거리를 보셔야 되죠. 저거는 어 뭐 운이 운이다.
자, 안 나갔죠? 순차 입력. 순차 입력 저거 죽을 때까지 쓰는 유저들 몇 명 있어요. 정인에. 정말 미친 거죠? 저는, 저는 아마 평생 가도 저거를 못할 것 같아요. 아마도. 음, 제가 말하고 싶은 요지는 장풍 뛰어넘는 거는 몸으로 체득할 수 있는 기술이다. 어, 잘하셨네. 자, 저렇게 차야죠. 당연히, 당연히 저렇게 차야 돼요. 자기 당연히. 바이슨이 점프돼서 날라오는 거는 무서운 게 아니에요. 앉아 큰 손을 때리던 서서 큰 발을 때리던 애매하게 뜨면 가운데 발을 날리던 가일 입장에서는. 자, 순차 입력을 못하니까 이 지경이 된 거죠. 순차 입력 무한을 좀 한다 할 줄 안다면은 저렇게 안 됐을 거예요, 분명히. 자, 잡기는 제가 뭐 잘한 거고. 아, 자, 지금 뛰어넘기 거리였던 것 같은데. 지금 뛰어넘기 거리였던 것 같은데 아마 못 뛰어넘은 것 같아요. 그냥 느낌이 와요. 이게 아까도 아까부터 말씀드리지만 어쨌든 체득할 수 있는 기술이고 확률은 백 퍼센트가 아니에요. 무조건 뛰어넘는 게 아니고 저도 좀 연구를 아직까지 더, 더 해봐야 되는데 그래도 뛰어넘을, 내가 원할 때 뛰어넘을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뛰어넘는다. 그럼 상대방 가일은 상당히 위축이 됩니다. 보세요. 일어서 있잖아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순차 입력을 못하니까 페이크를 주고 뭐 잡으러 가든지 어떻게 했어야 되는 건데 타이밍 뺏겼어요. 지금 가일이 장풍 쏘느라고. 자, 지금 건 순차 입력이 된 거예요. 첫 번째만. 두 번째는 불이 나간 거고 요것도 거, 건너가는 거인데 제가 실수한 것 같고요. 자, 저거 딱 보이죠? 언제, 언제 넘었는지 보이죠? 중간발이 딱 끄트머리 걸리는 순간 그냥 큰 발로 넘어간 거예요. 근데 이거 조금 짧게 다리가 걸렸다 그러면 중간발로도 넘어갈 수 있어요. 예, 기술이란 소리죠. 어쨌거나 제가 강조하는 부분은 체득을 하면은 분명히 활용할 수 있는 기술이라는 거, 운이 아니라는 거. 자, 잘 찾고. 자, 이상한 짓 했고요. 저는 여기서 건너갈 수도 없는데 왜 W가 나왔지? 영상 굉장히 짧아요. 한 팔 분? 구 분? 요 정도밖에 안 돼요, 이거. 제가 잡히고, 그죠? 딱 이거 예전에 잭슨이라는 유저가 끄트머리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그러는데 잡히는 게 보여요. 많이 하다 보면은. 지금 거는 저조차도 잡히는 게 보였잖아요. 그러니까 바이, 가일 유저들도 요게 잡히는 건지 내가 공격권이 있는 건지 요런 거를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여기서 이게 순차 입력이에요. 딱딱딱딱 앉아있다가 음. 이거 순차 입력. 서, W가 안 나갑니다. W가, 아니 W래. Somersault kick이 안 나가요. 순차 입력을 제대로 제때 입력을 하면은 죽을 때까지 막 끄다가 죽는 거예요. 바이슨의 고급 기술이지만 사기 아니냐. 근데 그거를 백 퍼센트 확실하게 쓸 수 있는 사람이 몇 명 안 돼가지고 뭐 금지 기술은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게. 자, 타이밍 뺏겼죠? 가일 입장에서는 저거 타이밍 뺏기면 안 돼요. 자, 순차 입력. 순차 입력. 자, 두 번밖에 안 나갔어요. 그죠? 한, 저 사실은 한 세 번, 세 번 정도밖에 못해요. 네. 역잡기 당하고. 아까 앉아서 맞다가 W 하는 거 따닥 따닥. 자, somersault kick을 할 수밖에 없었겠죠? 쫄리니까 일단은. 그래서 앉아서 딱딱딱딱 하다가 약손하고 중발이나 강발을 순차적으로 따닥 빠르게 누르, 누르면은 W를 약손이 씹히면서 W가 나갑니다. 그게 어, 약손 타이밍에 나가는 거기 때문에 순차 입력이 제대로 나가요. 그러니까 히트가 원래 안 되는 건데 히트가 된다는 소리예요. 굳이 말하면. 요거 뭐 타이밍 뺏겼죠? 자, 이거 보시, 보이시죠? 뛰어넘기. 요 거리를 잘 기억하시면 바이슨 입장에서 굉장히 큰 무기가 됩니다. 가일이 타이밍을 놓쳐요. 저 거리가 딱 되는 순간 어? 이거 건너는 거 아니야? 그래서 장풍을 못 쏴. 그럼 전 가, 바이슨한테 엄청난 기회죠. 자, 저거는 앉아 중간, 아니 앉아 중간발에 서서 중간발을 쐈어야 되는 거리예요. 이것도 건너갔어야 되는 건데 제가 그러니까 백 퍼센트 건너가는 게 아니란 소리예요. 자, 실수. 음, 순차 입력 못했고. 그러니까 확실하게 이것도 넣고, 그죠? 뛰어넘는 거 벌써 요 뭐야 뭐 서서 하다가 더블 나가는 것도 순차 입력 비슷하게 나갈 수 있는 기술인데, 어쨌거나 오늘 이 게임에서 장풍 뛰어넘는 것만 네 번 나왔어요. 그래서 요 영상을 조금씩 봐가면서 장풍 뛰어넘는 걸 어떨 때 뛰어넘을 수 있는지 바이슨 유저들 고민 좀 해봐야 된다는 거, 연습 좀 해봐야 된다는 거. 저는 프리게임 때는 항상 저걸 염두에 두고 게임을 해요. 물론 정말 중요한 거에서는 뭐 좀 어떻게 어떻게 보면 좀 방법을 좀 달리 하겠지만, 또 안 나갔네? 네. 요것도 넘으려고 시도를 해봤고 있고, 그죠?
어떻게든 넘어보려고 연습해보는 거예요. 계속. 여기서 다리를 한번 걸었으면 또 걸리는 건데. 자, somersault kick 실수겠지? 자, 요렇게 끝났는데 여러분 제가 하는 말씀 잘 아시겠어요? 요거는 요 영상은 딴 거 아니에요. 뭐, 뭐 전략적으로 어떻게 접근하고 어떻게 접근하고 거리 어떻게, 어떻게 잡고 그런 문제가 아니고 장풍을 뛰어넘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게임을 했던 거기 때문에 장풍 뛰어넘는 거 기회 나올 때마다 넘었어요. 그래서 요 거를 연습을 해두시면은 좋다 이겁니다. 바이슨 입장에선. 그래서 요 교육 영상도 따로 폴더를 만들어서 남겨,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 되도록이면 매일매일 만들려고 하는데 시간이 날지 안 날지 몰라서 여러분 어쨌든 간에 응원해 주시고 건강 챙기시고 코로나 때문에 힘드신데 다들 어, 지켜봐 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트형티비 화이팅! 네, 혼자 자화자찬하고 난리 났네요. 감사합니다.